많은 숫자가 살아남아. 많은 숫자, 많은 숫자.
어, 그런 소리 하지 마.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해피카구님이다.
쟤네 늦게 앉았죠?
나 왜, 나 왜, 나 왜 죽어? 나 왜 죽냐고.
자, 저희 동굴 갈 거예요. 동굴. 여러분들 동굴 가서 동굴 한번 부셔보세요.
그리고 이라마트.
문 열리나? 그거 한번 보려고 가는 거니까 한번 가서 부셔보세요. 동굴 부실 수 있나 없나 보려고. 원래 수류탄이나 자동차로만 부실 수 있잖아요. 어, 누구야? <laughs> 누구야? 누구 성대모사?
스폰지밥.
아, 스폰지밥?
하나도 안 똑같은데?
내 스폰지가.
아, 네, 님.
진짜 부서질까 진짜 모르겠네. 부서지면 진짜 유아각이다 이거는.
인정, 인정.
어. 근데 어차피 이게 데미지 영이라서 우리 안 맞으니까 저거 한번 부시는 거 보고. 네. 여러분 같이 가요, 같이.
말 안 듣는 새끼들.
부시지 말고요. 같이 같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케이, 저기 부시러 갑시다. 부실 수 있나 한번 봅시다.
부실 텐데 아마. 어, 엄청 많아.
어. 부셔지나요, 여러분들? 안 부셔져?
부셔지네.
안 부셔진다고?
죽어야지.
다들 이상한 사람이
아, 안 부셔진다고? 어. 어차피 데미지가 안 따라요. 이제부터 숨박꼭질 합니다, 여러분들. 숨박꼭질.
다리 때려, 다리 때려.
그래서 도망치라.
<laughs> 저기 옵니다.
내가 너희들 잡으러 갈게.
노프 총 들고 옵니다, 여러분들. 빨리 도망가세요. 노프 총 들고 옵니다. 지금 저기 뛰어옵니다, 노프. 노프 오고 있어요. 총 들고 빨리 도망가세요.
어, 언제지?
노프 총 들고 옵니다. <laughs> 노프 총 들고 와요. 빨리 도망가, 빨리. <laughs> 노프 총 들고 온다고 소리 들리지? 지금. 빨리 도망가. 온다, 온다, 온다. 왔어, 왔어. 나도 총 먹고 가야 되겠다. 오케이.
뭐야?
다 어디 숨었나? 어, 이거 소리 들리는데?
어디서?
어어어.
어디서? 이 새끼 떨었네. 이 새끼.
보이면 다 쏩니다. 빨리 잘 숨어요, 여러분들.
어, 노프 엄청 죽이는데?
아, 돌았나? 화돈! 화돈!
어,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거기 서요, 빨리. 들리죠? 쓰세요. 쏩니다. 쓰세요. 참참참합니다.
안 돼.
참참참해서 살려줄 테니까.
웃기고 있어.
<laughs> 야버니.
안 돼.
도망가면 쏩니다.
알아요.
어? 기다려, 기다려. 어?
오마이와 나니.
안 돼.
기다리세요, 빨리.
알아, 알아.
참참참, 참참참.
누나 전화 왔어.
참참참.
오늘 뭐 친구 좀 자고 온다고.
참, 참참참합니다.
어디 있어?
참참참.
네 친구야.
어, 아. 어, 좀 약간 반응이 느렸는데.
어이 어이 어이. 빨리 살려.
아. 오케이.
빨리 살려, 빨리 살려.
나랑 놀아요.
참참참 나도 할래.
살려.
팔, 아홉 시 시작 목별표
오마이와 나니 데스가.
우와, 이거 엄청 많아.
늦게까지, 공휴일 랜덤 시작 늦게까지, 일요일 이십일 시까지.
내 뭐야 이 새끼야. 왜 자꾸 나 때려 씨.
뭐 하세요, 여기서?
뭐
<laughs> 여기서 뭐 하세요?
참참참.
어? 여기서 뭐 하세요?
어.
일로와, 일로와. <laughs>
어. 너는 나한테 뛰면 안 된다 미쳤어. 너 다 죽여버린다.
참참참. 참참참. 앉았다 일어났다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면 앉거나 서요. 어, 어디가? 하나, 둘, 셋. <laughs> 어쩔 수 없다, 이거.
<laughs> 예.
노프님 인성보소?
틀렸기 때문에.
어.
아마 엄청 도망갔을 것 같아.
아까 튼 일이삼사오 랑팀인분.
형님, 이 친구가 저 때리려다가 데미지 안 들어가서 멈추는데요. <laughs>
아, <laughs> 그럴 줄 알고 데미지 줄여놨죠.
어, 이 친구가
영으로. 발자국 따라가면 있을 거 아니야.
님은
어차피 자기장도 좋다. 이거 좀비들도 차를 탈 수 있나요?
아니요, 못타요.
어, 오케이. 오케이. 발자국을 따라가야 되는데.
아, 때리지 이거다 이거.
어, 어, 저기 봤다. 꼼짝 마.
노프님 아까 저 죽이신.
일로와, 일로와.
꼼짝 마라 이 자식아.
이리 오세요.
아이,
점.
참참참합니다. 참참참. 앉았다 일어났다 할 거예요.
다음 판에 스쿼드로 준비해요.
앉았다 일어났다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은 일어나거나 앉으세요.
그거나 합니다.
알겠죠? 하나, 둘, 셋.
쉬라고 했는데. 나 트랙터에 있는데.
이 누구야?
<laughs> 어쩔 수 없다. 일어났다.
마이크를 켜라. 사,
여기 분명히 한 명 더 있었는데. 내가 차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삼, 이, 일.
멈추세요.
땡!
멈추세요. 어, 도망가요? 그냥 쏩니다, 그러면. 멈추세요. 어쩔 수 없었다. 멈추라고 했는데 도망갔어.
방송 채널 삼 사 송출 중 유튜브, 트위치, 아프리카 티비 검색창에 집사배린이 검색해주세요.
집사비리님은 집사 살인마였어요.
<laughs>
트위치.
사람을 죽이다니 나보다 더 형.
차를 끌고 와야 되겠다. 차 끌고 와서 저 동굴 뚫어야 되겠다.
근데 차가 없네.
나를 끌고 떠나보자 한 잔에 너와 내가.
와. 아니면 수류탄을 주워서 던지면 되는데.
어, 술이 다 있는데 저.
어, 있어?
베리님님.
차가 없.
잠깐만요. 차 좀 끌고 갈게요.
차 빨리 타요.
블러들러스트르님 어서오세요.
차가 없다. 차가 없다 없다 없다.
전 아직도 살아있어요. 히히으.
아직도 살아있어요. 오케이. 꼭꼭 숨으세요.
명령어는 사양, 방송시간, 후원, 업타임 채팅창에 입력해주세요.
꼭꼭 안 숨으면 내가 너희들의 머리카락 다 뽑아버릴 거야.
음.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머리카락 보이면 머리 날아갑니다.
이히히
조심하세요.
이히히히히.
아, 차가 없네, 진짜.
죽여버린.
어, 차 원래 여기 다 있어야 되는데 수류탄이라도 갖고 가야 되는데.
다리에 세 명 아래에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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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로 진입했다.
음, 다리 밑에 있다고? 오케이. 다리 밑에 세 명 있다고 얘기해줬어, 지금.
어,
다리 밑에 갑니다. 다리 밑에 숨어 계신 분들 있죠? 빨리 나오세요. 오케이, 참참참.
상대방에 대한 매너 지켜주세요.
가방, 가방이 어디지? 어이, 여러분들 봤죠? 이것이 바로 집사배린이 형님의 일제입니다, 형.
아니에요, 제발! 제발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예. 아까 밑에 한 건데요? 아, 좌우? 아, 오케이.
네, 전부 다 죽을 것입니다. 빨리빨리 참참참 하시고 떠나시는 겁니다. 저는 다 죽여버릴 거거든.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형아 무서워. 나 지금 형들이 보여. 무서워.
와, 엠피파이브.
동굴로 너무 무서워 유우. 원체스터로 좀비 사냥하기요.
집사베리님은 만나서 참참참 하면 죽고, 나는 보면 바로 죽고. 오케이. 나올라 했는데, 수류탄이.
세 번. 아, 그
오늘은 열 시 삼십 분까지 하나요?
이렇게 이렇게 미안해.
목소리가 안 들리는지 몰랐어요.
목소리. 목소리. 아, 네, 몰랐어요. 들리죠, 이제? 어, 된다, 된다. 어, 마이크가 안 되고 있었네. 몰랐, 몰랐어요. 저는 여기 갈 거예요. 지금 이쪽에 많을 거야. 갑니다. 차가 없네, 진짜, 근데.
빨리 하자고 조르지 마세요.
새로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하자고 조르지 마세요. 인원 되면 시작할게요. 우주 해피님.
잡으러 갑니다.
여덟 명 남았어요. 여덟 명.
블러들러스트르님 어서오세요.
방종은 오.
위에 있을 것 같아. 저 위에 있네. 저 위에 있다. 오케이, 두 명. 봤어. 성 위에 있는 거 봤어. 오케이.
어이 뭐야?
안녕하세요 곰팀.
일로 오세요.
저걸 맞췄어.
참참참해서 이기면 봐드릴게요.
그렇지, 조졌다.
여기 분명 있을 것 같아. 여기도. 여기도 있을 것 같아.
그 또 꼼짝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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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짝마.
저희 찾으면 위치핵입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
꼼짝마나 진짜.
아, 찾으면 위치 얘기라고?
방송 채널 삼 사 송출 중 유튜브, 트위치, 아프리카 티비 검색창에 집사배린이 검색해주세요.
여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참참참 합니다.
트위치.
참참참.
여러분들
좌우합니다. 참참참. 아, 이것 좀 아니잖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좀 약간 늦게 하면은 죽습니다, 바로.
빨리 써서 혜택이 빨리 다운로드 다, 다 해, 다 돼.
참, 참, 참.
방송 나가는 프레임이 괜찮아지.
집사님 죄송해요. 아까 판 한다는 거 못했네요.
어, 기다려봐요.
독감 걸린 것 같아서 자고 왔던 인히읗.
잠깐만 기다려봐요.
여러분들 조금만 끊겨도 이해 바랄게요.
다시 합니다. 참, 참, 참.
지금 서든을 깔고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달려 달려 달려.
어쩔 수 없다.
어, 어 민수님 안돼 내 시청자.
성으로 들어갑니다.
이분 아까 저랑 같이 있으신 분. 안.
또 따라온다, 여기.
어, 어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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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팀 원래 한 명 원래 내 거.
어, 오케이.
님들 저 관전 봐봐요.
어, 오케이, 오케이. 두 마리. 나도 한 마리 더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은데?
키키키키키. 형.
<laughs>
명령어는 사양, 방송시간, 후원, 어카인 채팅창에 입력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 해변에 있어.
아, 핫도그님이구나.
찾으면 위치에기.
어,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기 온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참참참 하러 갑니다.
뒤졌다. 넌 이미 죽어있다. 다음 판에 이제 집사배리님 따로 저 따로 이제 몸무할 겁니다.
지금 저쪽으로 돌아갔으니까 일로 올 거야. 일로 왔을 거야. 여기 있을 거야.
얘들아 흩어져서 흩어져서 나머지 애들 좀 찾아봐.
어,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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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일로 내려와요.
이거 죽여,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내려오세요.
죽여, 이거 펫 아니에요.
아, 저 꼈어요.
꼈어요? 참참참 할게요, 여기서.
형, 형, 형님, 형님, 저기 외적이 있습니다.
어, 참참참.
외적을 죽여야 됩니다.
참참참.
죽여요, 저거 외적이에요.
뒤로 돌아.
죽여요.
<laughs>
뒤로 돌아. 어 뭐야? 어?
어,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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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로 와요, 일로 와.
아 이러더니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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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아, 도망가면 쏩니다.
어 어.
일로 오세요. 참참참 합니다.
자 왼쪽 오른쪽.
참참참. 참참참.
뭐야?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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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 참 참.
여러분의 후원이 저 같은 스트리머에게 많은 도움이 되네요. 항상 후원해주시고.
쓰세요. 일로 오세요. 봤어, 지금.
이쪽도 누워있는 것 같은데.
어이.
일로 오세요.
어, 여기 자식아.
수류탄, 수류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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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 살려줘, 살려, 살려줘.
참참참 합니다. 참참참.
나, 나, 나 노프 형한테 죽을래.
참참참 합니다.
죽어도 노프한테 죽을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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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씨.
그냥 죽으세요. <laughs> 어쩔 수 없어. 일로 오세요. 거기 보입니다.
어, 알겠습니다. 형님.
참참참 합니다. 참참참. 자, 좌우, 좌우.
어, 안 돼.
참참참. 아,
<laughs> 오케이, 이겼다.
어, 걔 어디 갔어?
룰루올소십오님 어서오세요.
어, 어허허, 친구야. 아까 총알을 잘 피하는구만.
아홉 명 남았거든.
자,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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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저,
가만있어. 자, 왼쪽, 오른쪽.
모두 모두 좋아요 일 번씩 눌러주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힘이 돼요.
오케이. 자, 참, 참, 참.
형아, 키키키윽. 무서워 키키키윽. 더 키키키윽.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봤다, 봤다, 봤다.
<laughs>
봤다, 봤다.
너도 죽여줘?
잘못 봤구나.
야, 참참참 하자. <laughs> 내 펫은 참참참이면 살아남아야 돼.
어,
참, 참, 참. 어, 안 나가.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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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타 스트리머 언급 좀 같이 합방하는 스트리머는 괜찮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참, 참, 참.
참참참, 참참참.
X, 노프님.
<gasps> 오.
참참참 해서 같은 방향이면 살려줄게요. 같은 방향. 알겠죠?
알가 어디가?
참참참.
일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쩔 수 없다. 다른 방향이었어.
섬에 있어요, 아직. 살려주세요.
왠지 이쪽 물속에 있을 것 같다. 물속에. 이쪽에 있는 거 아니야? 정체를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걸렸다, 걸렸다. <laughs> 앉았다 일어났다 합니다.
어떤
저랑 같은 걸 해야 돼요. 알겠죠? 알겠죠?
와,
아, 잠시만요.
친구야.
잘생기고 명사수.
어, 가, 같이 해야 돼, 같이.
난 너를 죽일 수 있거든.
하나, 둘, 셋.
어, 우리 형님한테 아, 걸리자.
음란시 바로 블랙 홍보 및 타 스트리머 언급은 적당히 해주세요.
아,
일 회 경고, 이 회 책임, 삼 회 블랙 합니다.
살려.
아, 네.
저 친구 아닙니다. 저는 이런 친구.
살려줘요.
친구야, 미안하다.
오케이.
내 펫이 너 죽이란다.
네.
예, 역시 형님이십니다.
인원이 없다.
하고 났습니다.
저를 죽이다니?
참참참.
나머지는 어디 있을까?
잘 주고.
참참참.
트럭 코르님 어서오세요.
저랑 반대로 하셔야 돼요. 반대로 하시면 살려드립니다. 저랑 반대로 하시면 살려드립니다. 참, 참, 참.
친구야.
아, 좀 느린데.
친구야, 어딨노?
오케이.
죽여요!
친구야.
저 건너편에, 건너편에.
<laughs> 친구야.
건너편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너도 친구야.
인원 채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자, 다, 다 일로, 다 일로 오세요.
<laughs>
자, 다, 다 일로 오세요. 다 일로 오세요.
사람이 나죽이라고 해서 지은
하나, 하나,
너
노프형 목소리
둘, 셋, 넷.
너구리.
서글해진다.
한 명 더 어딨지?
오랜만이네요.
대형만 더.
한 명 더 찾아.
어, 야, 너 피해. 너 한 기절해라.
이거 어딘가에 숨어 있을 것 같아.
야, 걔 기절하고 가라. 내가 살려줄게.
여기 있다.
제가
안녕, 친구. 자, 일단, 일단 다 오세요. 아, 역시 나의 센스.
다섯 명 딱 모이세요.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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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다섯 명.
형아, 형아.
야, 야, 해피야 모여라, 모여.
아, 가줘, 가줘, 형아.
형님도 한, 한방 컷 내십시오. 한방 컷.
다섯 명 모이세요. 다섯 명 일렬로 딱 쓰세요. 다섯 명 일렬로 쓰세요.
야, 나 기절했다. 살려줘.
일렬로 딱 쓰세요.
너 쏘지 마요, 형 잘생겼어요. 왜 이렇게 몸매도 섹시한가?
일렬로, 아니, 아니, 옆으로, 옆으로.
안 돼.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쫙 쓰라고.
잠깐만.
옆으로 똑바로 쓰세요.
다, 다, 다 옆, 옆으로 쭉 서세요.
네, 딱 줄 서요. 네, 그렇게.
옆으로 쭉 서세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앉거나 서는 거예요. 근데 적은 숫자가 살아남습니다. 알겠죠?
앉아, 앉아.
적은 숫자가 살아남는 거야.
일어서.
아니다, 아니다.
앉아, 다 앉으세요.
많은 숫자가 살아남아. 많은 숫자, 많은 숫자.
어, 그런 소리 하지 마.
어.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해피카구님이다.
걔네 늦게 앉았어. 걔 늦게 앉았어.
나 왜, 나 왜, 나 왜 죽어? 나 왜 죽냐고.
이제,
우리 코 빨간 머리.
나 왜, 나 왜 죽냐고.
친구.
이제,
친구를 죽여요 그랬어요.
자,
둥글게 둥글게 짝짝이.
카구님 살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왜 죽냐고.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나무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영모드, 스나이퍼,
둥글게.
둥글게.
오버파워, 돌격소총, 석궁, 후라이팬 등 돌아가면서 진행합니다.
빙글빙글 돌아가며. 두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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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두 명 나, 나, 나랑 붙자, 나랑 붙자. 어, 얘 찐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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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따.